사건을 진행했어야 되는데 그런 기회를 이미 놓치고 오신 케이스였는데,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정필의 10년차 변호사 김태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유물 분할 현명하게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공유물이 무엇인지, 그리고 부동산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공유물을 분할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할 경우에 어떠한 유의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공유물이란 부동산을 단독으로 소유하고 있지 않고 어떠한 일정한 지분을 가지고 여러 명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은 부모님이 소유하고 계셨던 토지를 형제자매가 공동으로 상속받게 되는 경우, 그리고 보통 규모가 큰 부동산의 경우에 그 부동산을 단독으로 구매하기가 부담스러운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 명이 공동으로 일정한 규모의 부동산을 사는 경우에는 이런 공유 형태의 부동산 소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토지나 건물의 경우에 부동산의 가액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혼자서 구매를 하려면 엄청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기의 단독의 재력으로 구매를 하기 어려운 경우에 여러 명이 이제 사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한 자기의 능력보다도 더 큰 부동산을 일정 부분이지만 소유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토지를 구매하고 난 이후에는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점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건물을 매수를 하고 나서 등기를 했는데 그 위에 건물을 수리한다거나 어떠한 임차인을 드린다거나 이런 건물을 이제 이용해서 수익을 발생시키려면 수많은 의사결정들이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건물의 수리비를 얼마나 드릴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고칠 것인지, 어떠한 임차인에게 임차를 줄 것인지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게 지분으로 쪼개져 있다 보니까 과반 이상의 동의를 받지 않으면 이 건물을 독자적으로 사용 수익을 할 수 없게 되는 결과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니까 간략하게 말하면 지분의 50% 이상의 동의를 받지 않는 방법으로는 이 건물을 사용 수익할 수 없기 때문에 소수 지분권자들은 내가 내 재산이 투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분권자의 의사대로 이 부동산을 사용 수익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문제점이 발생을 합니다. 만약에 1000평짜리 토지를 5명이서 구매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보통 그냥 생각을 했을 때는 한 명이 200평씩을 사게 되는 경우를 많이들 생각을 하실 텐데, 실제 거래를 살펴보면 한 명이 600평을 사고 그리고 나머지 4명은 100평씩 사게 되는 경우도, 그러니까 각각의 소유권자들의 지분이 달라지는 경우가 훨씬 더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600평을 가진 사람이 이 토지를 어떻게 사용을 하고 누구에게 임차할지 실질적으로 모두 다 결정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상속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서 말한 법적인 문제뿐만 아니고 실질적인 거래상의 더 큰 문제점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토지나 건물들이 워낙 가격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은행에 대출을 받아서 잔금을 치르게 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단독으로 이 부동산을 매수하는 경우가 아니고 지분권으로 사야 하는데 또 은행 대출을 받아야 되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은행의 대출을 받으러 가면 내가 매수하는 지분권만으로는 은행의 대출이 나오지 않습니다. 은행이 실물을 들여다보면 너의 지분권으로 대출을 받으려면 너의 단독 지분으로는 불가능하고 나머지 지분권자들이 자신의 지분권을 다 너의 대출의 담보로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담보 동의서를 받아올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다른 지분권자들의 동의를 받아서 대출을 일으키기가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리고 같은 지역 내에서 100평의 단독 필지를 가진 경우와 단독 필지가 아닌 공유 상태의 100평의 지분만을 가진 사람의 시장 가치를 살펴본다라고 하면 굉장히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단독 필지인 100평은 언제 누가 시장에 내놔도 사갈 사람이 있고 거래가 굉장히 간명하게 이루어지는 반면에 지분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지분은 굉장히 특수거래처럼 취급이 되고 지분을 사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시장 가치가 굉장히 하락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지분을 거래하는 경우에는 실제 거래 가액보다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이 빈번합니다. 이처럼 공유물을 관리하고 사용 수익하는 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재산적인 가치 측면에서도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지분권자들은 자연스럽게 이 공유물을 분할해서 독자적으로 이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지분을 분할하기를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협의를 통해서 지분을 분할해서 독자적으로 분할 등기를 하거나 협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소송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부동산 공유물 분할 소송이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에 관련된 쟁점을 이야기하기 전에 소송법적인 두 가지 쟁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이 어떤 공유물인 부동산을 사용수익하는 데는 과반수 지분 동의권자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공유물을 분할하고 싶다라고 법원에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은 모든 지분권자, 단 1%의 지분권만을 가진 소수 지분권자도 이러한 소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공유물 분할 소송에서는 이 공유물을 분할하고 있는 지분권자가 모두 다 이 소송에 필수적으로 참여를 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송은 공유자 전원이 반드시 참가해야 합니다. 한 명의 지분권자라도 빠지면 소송이 성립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 공유물 분할 소송이 시작이 되면 토지의 경우에는 공유 지분권자가 토지의 어떤 부분을 누가 가질 것인지에 대해서 첨예하게 다투게 됩니다. 지분은 정해져 있지만 그 나머지 것들은 하나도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공유물 분할 소송의 초반에는 굉장한 혼선들이 야기가 됩니다. 특히나 소송이 제기되기 전에 이미 지분권자들 사이에서 소송으로 오기 전에 협의를 한번 거치는 것이 통상적이기 때문에 그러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 소송으로 오게 되는 경우들이 훨씬 많아서 소송에서는 그런 첨예한 대립이 계속됩니다. 예를 들면 토지에는 도로에 인접한 면이나 경사도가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당연히 토지를 나눌 때 도로에 인접한 면에 넓은 토지를 가지길 원할 것이고 경사도가 있는 토지보다는 평지를 선호하는 것이죠. 그래야 재산 가치가 높고 거래가 변변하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토지를 모두가 다 선호합니다. 공유물 분할을 할 때 토지가 도로에 인접하지 않게 되면은 소위 맹지라고 불리는데, 이러한 맹지는 재산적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도로에 인접한 부분이 없이 토지를 나누는 경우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경우에도 건물의 1층을 모두 다 가지길 원하기 때문에 건물을 나눌 때도 1층을 누가 얼만큼 가지느냐, 그리고 1층을 많이 가진 사람이 2층이나 3층 그리고 지하층은 어떻게 나눠 가질 것인지에 대해서 합의가 굉장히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법에서는 어떻게 나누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현물로 분할하는 것이 원칙이고, 현물로 분할하는 것이 어려울 때는 가액으로 분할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현물로 분할하는 것은 토지의 형상을 그대로 두고 구역만 정해서 지분권자들이 나눠 가지는 경우를 현물 분할이라고 하고, 가액 분할은 이 부동산 전체를 경매로 넘겨서 그 경매 대금을 받으면 각자의 지분권대로 나눠 가지는 형태를 말합니다. 그런데 대금 분할이라는 방법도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게 크게 보면 가액 분할의 하나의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대금 분할은 하나의 지분권자 또는 일부의 지분권자나 한 지분권자가 이 토지를 소유하고 나머지 지분권자들에게 그 지분만큼에 해당하는 돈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법 규정만 보면 공유물 분할이 굉장히 쉬운 것처럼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 부동산에 관한 이해도가 높은 변호사들이 조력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공유물 분할 소송에서 재산상 손실을 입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떠한 토지를 나눌 때 도면상으로만 보면 도로가 분명히 표시되어 있어서 도면에 선을 그어가지고 분할을 합의를 했는데, 실제로 그 토지에 가보면 도로가 없는 경우들도 있고, 도면상으로만 이 토지를 나누다 보니까 실제로 가서 보면 나눈 토지가 굉장히 경사가 져서 건축물을 지을 수 없는 토지가 되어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토지의 형상을 확인하고 또 부동산 가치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하다 보면 변호사의 창의성이나 이런 전략 같은 것들이 굉장히 주요하게 작용되는 소송이기도 합니다. 제가 했던 소송 예를 한번 들어보면, 저희가 소수 지분권자이면서 공유물을 분할하고 싶다라고 청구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의뢰인이 도면을 가지고 여러 가지 도면을 저희가 준비를 해서 A, B 도면이 만약에 있다라고 치면 A 도면을 가지고 이렇게 분할을 해달라 요청을 하면 피고 측에서는 이 도면은 자기가 가진 땅이 인접된 도로가 훨씬 적기 때문에 불합리하다라고 하면서 거절을 했었고, 다시 이제 그 도면을 수정해서 B 도면을 가지고 가면 밑에 지하의 송유관 부분이 내 분할된 토지 쪽으로 너무 많이 넘어왔기 때문에 내가 재산적인 불합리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저희가 가져가는 갓 분할 도면대로 나누지 못하겠다고 거절을 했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소송도 길어지고 합의점을 찾기가 어려워서 이 소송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굉장히 좀 난감했던 적이 있는데, 저희가 중간에 전략을 바꿔서 그렇다면 피고가 주장하는 대로 이 토지는 도저히 나눌 수가 없다. 도저히 피고의 말대로 어떤 도면을 가지고 가더라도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경매로 가서 가액 분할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희가 전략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고 얼마 안 있어서 피고가 전체 토지가 경매로 넘어가게 되고 자기의 지분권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본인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되어서 저희의 도면에 동의를 해주고 저희가 원하는 대로 공유물을 분할할 수 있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이외에도 다수의 승소 사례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소송을 하지 않고 공유 지분권자 중에 가장 큰 지분권을 가진 사람들이 보통 이 공유물을 굉장히 이제 나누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는 땅인데 공유 지분권자들이 이제 보통 대부분이 상속을 받으신 분들이었어요. 근데 한 분이 지분권이 200평이 넘어가고 나머지 지분권자분들은 10평, 20평 이런 식으로 조각조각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경우가 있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200평이 넘는 이제 지분을 가진 분은 공유물 분할을 너무나 강력하게 원해서 본인이 이제 분할 도면을 가지고 다니면서 일일이 동의를 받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소수 지분권자분들은 뭐 아무리 서울 시내 한복판의 땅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은 10평, 20평 이렇게밖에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분이 원하는 대로 다 동의를 해주신 거죠. 이 분할 도면대로 동의를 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해줘도 되나 싶어서 변호인을 찾아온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미 공유물 분할 이런 데 대해서 합의를 해버리시면은 변호인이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뭐 10평, 20평이라고 하더라도 재산적 가치가 있고 200평이 넘는 지분을 가진 분에게 합당한 대금을 받고 대금 분할 방식으로 건을 진행했어야 되는데 그런 기회를 이미 놓치고 오신 케이스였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어떠한 공유 지분권자, 그것이 이제 소수건 다수의 지분권자건 공유물 분할을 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초기 단계에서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동산 공유물 분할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법무법인 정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